딥시크가 개발한 딥시크의 ai, 이게 이제 챗지피티를 뛰어넘는다라고 스스로 광고를 했어요. 미국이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란 이유가 정말 많아요. 그 중에 하나는 제일 큰 건 그거죠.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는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학습을 시킨다라고 할 때는 수많은 데이터들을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 이 수많은 반도체 칩이 필요하죠. 그런 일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게 바로 엔비디아가 만드는 에이치비엠이었고, 그래서 엔비디아의 ai 칩이었고, 그 ai 칩을 만드는데 핵심 부품이 에이치비엠이고, 그래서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상 최대의 실적을 냈고, 이렇게 된 흐름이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엔비디아가 만드는 이 ai 칩, ai 가속기라는 거 하나의 가격이 차 한 대 값이에요. 근데 이거를 데이터 센터에 ai 학습을 시키려 그러면 이 칩이 한 개가 필요하냐? 두 개가 필요하냐? 열 개가 필요하냐? 몇십만 개 단위로 필요해요. 차 한 대 값에 몇십만 대니까 당연히 가격은 차 수십만 대 가격에 ai 칩이 필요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거기다가 그 무슨 뭐, 어, 구글이니 메타니 이런 데는 이제 자랑하듯이 그럽니다. 아, 니네는 뭐 겨우 십만 대? 아, 우리는 오십만 대. 아, 우리는 백만 대. 이러면 이제 우리 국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만 빠는 거예요. 지금 차 한 대도 부담스러워 죽겠는데 차 열 대까지는 어떻게 해보는데 차 백 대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차 천 대는 후달리는데 이게 차가 <laughs> 백만 대? 엄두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그야말로 쩐의 전쟁이다. 아, 정말로 돈 놓고 돈 먹는 게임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었고, 그래서 초기에 발을 들이지 못한 우리 같은 경우는 영원히 변죽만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쟤들이 판 깔아 놓으면 그 판 안에서 노는 플레이어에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뭐냐? 그리고 이제 그 딥시크에 이어서 알리바바도 뭐 우리도 뭐 더 좋은 거 만들었다. 이제 중국에 여-, 연달아서 마치 약속이 난 듯이, 아마 진짜 약속했을 거예요. 연달아서 빠바바바방 내놓. 그래서 아니 세상에 중국이 이럴 수가. 그래서 에이아이의 스푸트니크 모먼트. 스푸트니크가 뭔지 알죠? 그러니까 핵도 먼저 만들었고 대륙간 탄도탄도 우리가 먼저 만들고 이 우주 개발도 미국이 훨씬 앞서 있다고 생각했는데 웬걸 유인 우주선을 소련이 먼저 보냈네? 아이구야! 그래갖고 어, 미국이 크게 충격을 받은 그 순간이 이제 스푸트니크 모먼트죠. 물론 그렇게 해서 이제 달에 우주인을 보내는 건 요거는 이제 미국이 먼저 하긴 했습니다만, 어쨌거나 가장 충격적인 건 뭐냐? 딥시크의 개발 비용이 오픈에이아이의 십팔분의 일, 딥, 챗지피티의 십팔분의 일밖에 안 되더라.
챗지피티는 천사백억 들였는데 여기는 칠십팔억 들였더라더라. 뭐지? 생각보다 얼마 안 들었는데? 이 부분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생각보다 돈이 얼마 안 들었는데 아니야, 이 돈으로 개발할 수가 없을 텐데 라고 싶을 정도로 돈이 안 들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니 그 ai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완전 그 성능 좋은 반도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중국에는 성능 좋은 에이치비엠은 판매도 못하게 하고 거기서 성능 좀 떨어지는 거 좀 저가형 모델만 판매를 했는데 그걸 갖고 만들었다고? 안 될 텐데, 그거 갖고 하면 훨씬 더 시간도 오래 걸릴 텐데, 훨씬 더 많이 있어야 될 텐데 그걸 갖고 했다고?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요 두 개가 제일 큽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첫 번째, 뻥이다. 일단 니네가 챗지피티보다 좋은지 아닌지는 지금부터 한번 따져볼게. 솔직히 니네가 하는 말 못 믿어. 이런 반응이 많고요. 두 번째, 고가형 에이치비엠으로 니네가 이걸 만든다고? 아닐 거야. 니네 고사양 에이치비엠을 따로 확보를 했을 거야. 따로 뭐 우리 동맹국에서 빼돌렸거나 뭐 어떤 수를 써서든 저가형 갖고는 그거 못 만들었을 거야. 우리 수출 통제에 어딘가에 구멍이 뚫려 있었을 거야. 우리가 뚫린 구멍, 우리가 구멍부터 막아야 될 거야 라는 반응이. 세 번째는 이제 비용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뻥일 거야. 이거는 저가형 모델을 썼다고 얘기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기죽이려고 하는 얘기지, 이게 저 돈에 나올 턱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라는 부정의 움직임이에요. 어쨌거나 근데 두둥 발표를 하고 났더니 미국은 난리가 났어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바로 이 고사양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거죠. 그 에이치비엠 한 대에 이제 싸구려가, 이 차 한 대 값이라고 제가 표현을 드렸는데, 차 한 대 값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아, 차 한 대 값이 요즘에 제가 차를 사본 지가 오래돼 갖고 잘 모르겠는데 소형차는 한 이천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내지는 뭐 적당한 차는 그래도 아직 몇 천만 원 정도에 사죠. 그러고 이제 억 넘어가는 몇 억 가는 차도 있고, 에이치비엠도 똑같아요. 이제 싼 거는 이제 <laughs> 이런 거고 있고, 비싼 거는 이제 이제 억 단위로 들어갈랑 말랑 하는 것도 있고, 요거다 보니까 에이치비엠이 백만 대 들어가면 곱하기 얼마 해가지고 단가가 딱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대충 평균 잡아서 몇 천만 원 해가지고 곱하기 얼마 해서 대충 얼마, 뭐 이런 식의 금액은 뽑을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고사양 뭐 거의 일억 가까이 하는 에이치비엠을 중심으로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제 지금 블랙웰이라든가 이제 그 엔비디아가 전략 상품으로 내세우는 것들이 있었죠. 엔비디아가 이제 점점 더 비싼 걸 내놓는 거예요. 자, 그거 없이도 만든대잖아. 만들었대잖아. 그래서 엔비디아는 주가가 정말 하루 만에 정말 폭락을 했어요. 그 젠슨 황의 재산이 단 하루 만에 이십팔조 원이나 날라갔어요. 날아갈 재산이 이십팔조 원 있다는 것도 참 대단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충격을 받았는데 하루가 지나고 났더니 며칠 지나고 났더니 엔비디아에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아, 그거 괜찮아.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라는 시장 자체가 커지는 것이고, 쟤들이 앞만 봐도 뻥 같긴 한데 뻥이든 아니든 간에 어쨌거나 쟤는 에이치비엠을 쓰는 거거든. 저가형 에이치비엠을 썼다 하더라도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어차피 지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치비엠이라는 고부가 반도체가 있지만은 그래도 사람들이 널리 쓰는 범용 반도체가 사실은 더 이렇게 돈을 긁어 모으는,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도 고사양을 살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저사양을 더 많이 찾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고사양은 고사양대로, 저사양은 저사양대로 만드는 족족 더 많이 팔리겠네. 그래서 오히려 엔비디아가 굉장히 통 크게 나왔어요. 환영한다. Welcome to 에이아이 world 이러고 나와요. 근데 그건 엔비디아의 생각이고, 이 미국의 생각, 미국 정부의 생각은 전혀 다르죠. 미국 정부의 생각은 저것들이 우리 수출 통제선이 어딘가에 빵꾸가 나 있는 거야. 이거 빵꾸부터 메워서 더욱더 졸라 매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저사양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요. 아, 지금 에이치비엠과 제 ai 칩을 계속 섞어서 말씀드렸네요. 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 에이치비엠이고, 그 에이치비엠이 이제 비싼 거, 싼 거, 어, 고사양, 저사양이 있다고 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아, 고사양에 들어가는, 고사양 ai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만드는 거고, 삼성전자가 계속 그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에 걸려 있다고 얘기하는 게 그 고사양을 못 들어가고 저사양은 이미 납품하고 있어요. 원래 에이치비엠이란 걸 처음 만들었던 것도 삼성전자고, 저사양은 납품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납품을 하는 건 근데 뭐냐? 요거는 저사양으로 중국, 중국에 들어갈 거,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지금 이 딥시크가 진짜다 그러면은 삼성전자한테는 이게 별로 나쁜 소식이 아닌 거예요. 중국이 앞으로 그러면은 에이치비엠 저사양을 그냥 싹쓸이를 하겠네. 중국이 아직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만드는 거, 그동안 이제 엔비디아가 안 받아준다 그래가지고 이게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아, 찬밥 신세 받았었는데 거기다 팔면은 판로가 확 뚫리겠네 라는 소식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희소, 세상에 그렇게 좋기만 하는 게 또 어디겠어요? 반대로 말하면은 바로 이거죠. 이것들이 지금 저사양 갖고도 만든다 그래? 어, 알았어. 니네 이제 저사양도 못 줘. 미국 정부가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그나마 있던 저사양을 중국에 파는 판로마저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어, 중국의 판로도 개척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린다.
네, 굉장히 어찌 보면은 좋은 소식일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최악의 소식일 수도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로는 도찐 개찐 독인 객인 이거는 반가울 수가 없는 이런 소식이 되는 거죠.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미중 간의 이 국면을 넘어서고 나면 어쨌거나 에이치비엠의 수요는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로서는 당장에 뭐 저사양이든 고사양이든, 그래서 뭐 저사양을 이제 납품할 때가 생겨서 뭐, 어 뭐 기술 격차를 쫓아갈 시간을 번다 뭐 이런 걸 떠나서라도 어쨌거나 결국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승부를 봐야 될 가능성은 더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기술 격차를 결국은 좁혀야 된다라는 숙제는 확인하게 되는 이런 게 하나가 있고요. 그건 반도체적인 측면이고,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로 가야죠. 제가 아까 말씀드리던 거예요. AI 칩 하나에 지피유 하나에 몇 천만 원 한다. 차 한 대 값이다. 근데 그 칩을 미국이 아니라요, 메타라는 회사 하나가 갖고 있는 게 삼십오만 개다. 근데 한국이 갖고 있는 게 꼴랑 이천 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 어쩔 거냐고. 그러니까 이게 에이아이라는 게 돈 놓고 돈 먹기였고, 그래서 한국은 도대체가 발도 못 들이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우리나라가 그나마 좀 흉내라도 내고 있던 게 네이버니 카카오니였단 말이에요. 근데 네이버니 카카오니가 요즘에 뭐 이런저런, 특히 카카오는 이런저런 또 구설에 또 많이 휘말려 있잖아요. 이게, 이게 또 잘 안 되는 거라. 그, 그 사이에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는. 사실 메타하고 우리나라 기업에 필적하려고 그러면 네이버나 카카오 정도가 맞겠죠. 이쪽에서 이걸 관심을 갖고 좀 덤벼야 되는데 이게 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게 현실. 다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번에 딥시크가 가장 충격적인 건 뭐다? 비용이다. 이거 또 없이 싸게 만들었다. 아, 지금까지 미국 애들이 쓰던 방식은 이거는 정말 니네는 돈을 갖다 쓸어 붓고 있는 거였고, 실제로는 그렇게 돈을 갖다 쓸어 부을 필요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 중국 애들이 광고하는 것만큼의 성능을 갖고 있느냐라는 건 따져봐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 말이 맞고 또 비용도 실제로 그렇게 적게 쓴 게 많다면, 맞다면 이거는 우리로서는 중국 이러고 있는데 우린 뭐하고 있어라고 가 땅을 칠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이거는 달라들어서 볼만한 게임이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딥시크에서 이 참여한 직원들이 경력이라 봤자 다들 일, 이 년 차밖에 안 됐다는 거죠. 경력 팔 년 이상은 아예 서류에서 다 잘랐다는 거예요. 왜냐? 경력이 너무 높으면 그 자체로 이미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오히려 새로운 룰 세팅에 적응을 못한다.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 다 집어 던지고 새로 쌓는 게 오히려 더 제대로 된 걸 만든다. 어차피 에이아이, 에이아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 라는 방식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나왔다. 한국도 이게 돈 놓고 돈, 돈 먹는 놀이기 때문에 엄두도 못 냈다면 어, 이건 새로운 기회가 열린 거다라는 면에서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드려봅니다.